오케이, 말이 연우부터 먹어주도록 합시다. 따봉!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예요. 샤방! 자, 오늘 해볼 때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이번에 무한 이즈 갈 겁니다. 무한 이즈. 이번에 이즈가 버프를 받았잖아요. 어떻게 버프를 받았냐면 삼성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버프를 받았어요. 근데 이거 안 해볼 수 없어가지고 원래 한방 이즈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데미지가 워낙 세다 보니까 질보단 양으로 승부한다 해서 가는 가봅시다. 아, 일단은 템 자체를, 그러니까 이즈를 삼성 뽑기 전에 애쉬로 애쉬로 버팁시다. 이즈 삼성 아니면은 아 쓰레기예요. <laughs> 그냥 쓰레기야. 그냥 쓰지 마요. 그냥 삼성 만드는 게 훨씬 낫나. 아, 모르겠다. 일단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. 대검 먹으러 왔는데 안 나왔네. 오케이, 말해 쓸지 먹어줍시다. 따봉. 그래서 일단 템 자체는 쇼진 두 개에다가 데캡을 갈 생각인데 <laughs> 가능할까나? 아, 이번에 레오나 이거 사백 이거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잘 날까? 이 친구를 좀 안 죽는 방면에서 할 수 있나? 형님, 나 이즈 나왔어. 형님. 형님, 나 이즈 나왔어. 형님. 형님! 나 여눈. 야, 들어가. 들어가. 아, 안돼! 안돼! 아니, 그거 이거 다 팔아야 되잖아. 아, 미치겠네. 어떻게 못 잡을 수가 있어요. 와, 나 진짜 오랜만에 못 잡아본다. <laughs> 어이가, 어이가 없네. 야, 당분간 이길 생각하면 안 되겠다, 이거. 아이, 지글맞게 운도 지질이 없네. 안녕하세요. 대검 없으면 난리 납니다. 감사합니다. 대검을 먹으러. 오케이, 말이 대검부터 먹어주도록 합시다. 또 어차피 또 팔아야 되는 거잖아, 이거. 싹, 아싹, 아우삭. 예, <laughs> 루덴 넣어야지. 어차피 어차피 팔아야 될 친구들이야, 이거. 예. 초반에 이걸로 어떻게든 버티지 뭐. 그렇지. 아주 깔끔해요. 싹, 그렇지. 야, 레오나 이거 그런 그런데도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, 진짜. 죽어버려. 와, 쉔도 나왔다고? 이거는 써야지.
쓸지까지 깔끔하게 했는데 이 녀석들 왜 이렇게 뭐야 이 새끼들. <laughs> 뭐 이렇게 많아. 아, 지는 거 나쁘지 않아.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는 거? 너무 쉽게 진, 너무 쉽게 졌나? 자, 이즈리얼 삼성 빨리 뽑으면 돼 이거. 이번, 이번 턴에, 이번 턴 안에 뽑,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딱, 딱, 이즈 주세요. 아우, 이즈 잘 나오고. 아, 이거 팔았어야 됐는데. 두 개 띄워줬고, 그 다음에 제드가 살짝 불안하긴 한데. 싹. 야, 저거 반도, 반도 못 갔어? 재료? 그렇지. 아, 빨리 이성, 빨리 삼성 만들어야 돼. 답답해 죽겠네. 야, 근데 좀 심해. <laughs> 이성이 백오십이야. 안녕하세요. 야, 하필이면 대검 많다. 나이스. 오케이, 말이 요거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솔직히 하나로는 부족해. 두 개는 들어가야지 사람. <laughs> 제발. 오케이, 쉔이라도. 아, 원래 이즈가 이렇게 안 나온 챔피언이었나? 완성은 됐는데 팔백이 육십이면은 나쁘 천, 천 데미지는 들어가겠다. 아, 데미지 징글맞게 약해. 좀 세져야 돼. 어머나? 잠시만요. 이, 이즈 삼, 이, 우리 이즈님 한방이라고요? <laughs> 이, 우리 이즈님 죽었다고요? 그렇지. 어? 어, 잠깐만? 잘하면? 어, 잘하면? 아, 얘 살아있구나. 어, 그래. 미안하다. 아, 나왔다. 제발. 이제 할 수 있어. 이제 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계속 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. 아유, 좋아요. 죽어버려. 야, 뭐 하나도 안 줘요? 아니, 하나는 줘야지. 냠. 까비. 호호, 요거까지 나오면은 아유, 좋죠. 야, 이 많은 많은 거 보소. 아, 이제 삼성 빨리 찍어야 되는데 그래야 확실하게 세지는 건데 이게. <laughs> 이제, 이제 삼성이 안 나오면 이건 세, 이건 세지지 않아요. 근데도 이긴다. <laughs> 시간이 지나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차피 내가 더 이기는 거라서 확실히 나쁘진 않네. 아, 질 수도 있어. 그렇지. 하나만 더. 그라이서! 요거 팔고 바로 갈아 끼고. 이제 데미지가 천이백. 다 되졌어.
나이스? 쪽? 그렇지. 천 정도 나오고 이제는 말도 안 되게 세졌지. 그리고 나이스. <laughs> 그렇지. 요런 걸 원했어. 그럼 죽어버려. 오케이, 빨리 성배 먹어주도록 합시다. 잉다봉. 상관이 없다. 와우, 여기다 썼으면 야 진짜 그래, 요걸 원하긴 했어 내가 좀. 그렇 자, 좀, 좀, 야 진짜 너무해. 야 어떻게 저게 안 끊겨. 야 잠깐만. 아 나쁘지 않아. 다리우스를 띄우면 안 돼 이거. 미쳤어. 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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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 진짜 너무한데. 아 나 자꾸 뭐가 이렇게 틀어지냐. 아 이러면 안 되는데. 이 분 이런 거 하나도 안 떠줘. 나이스.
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.
아 이름 까먹었어 씨. 엥? 그 뭐냐, 쓰레쉬 하나 안 떠주나? 지금 쓰레쉬만 보고 있는데. 죽어버려. 아 쓰레쉬 안 떠주려나 보다. 구렙을 갔어야 됐네. 아니 나쁘진 않다. 그렇지, 한 방, 두 방. 그렇지, 한 방. 그렇지, 그렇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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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이, 나, 나, 어, 좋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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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<laughs> 딱, 이 자식아! 우후. 아, 이거 쓰레쉬 하나 떠줘야 되는데. 어, 나이스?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디가? 그렇지, 그렇지. 다리우스, 다리우스, 다리우스 끊겼고, 그러지! 다리우스 끊기면 별거 없지. 오, <laughs> 겁나 세지? 죽어버려. 오케이, 빨리 요거 먹읍시다. 따봉. 그렇지. 똑똑? <laughs> 똑똑? <laughs> 잠깐만요. 어, 다행이다. 너도 같이 갔구나, 다리우스야. 그렇지, 다리우스! 다리우스만 죽여주면, 야, 이즈리얼 그냥 많이 넘는데? 기, 기본? 죽어버려. 딱 되네. <laughs> 난리 났네. <laughs> 야, 어떻게 난리 났다. <laughs> 여기로 갈라나? 뛰어질라나? 그렇지! <laughs> 괜히 판 게 아니라고 친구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. 오케이 바리. 야하! <laughs> 똑같다! <laughs> 오케이 바리 죽어버려! 자, 자 여러분들 무한 이즈 하세요.